안녕하세요. 나는 건강인이다. 시청자 여러분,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건강에 너무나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건강에 좋은 물을 그냥 마시게 되면 오히려 박테리아를 먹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좋은 이유 3가지와 아침 공복에 물 마실 때 주의해야 할 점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공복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은 보약만큼 좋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는 물을 마실 수 없어서 수분이 부족해져 탈수 상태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게 되면 혈액의 양이 늘게 되고 혈액도 묽게 변해 혈류량이 점차 늘어나면서 잠자는 동안에 쌓여버린 노폐물들을 잘 배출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게 되면 우리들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건강인이다 EPD입니다. 오늘 7번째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매일 구독자님들이 조금씩 늘어가고 있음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상으로 모든 구독자님들을 100% 만족시켜드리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발에 땀나도록 좋은 정보를 찾아서 모든 구독자님들을 만족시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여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을 향해 다가갈 수 있도록 지름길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좋은 이유 첫 번째, 바로 심정지 발생을 예방합니다. 알고 계셨나요? 수면 중에는 땀과 피부 호흡 등으로 상당히 많은 수분이 손실됩니다. 또한 독소 배출을 위한 소변을 만들기 위해 수분이 많이 사용됩니다. 밤사이 소실되는 물의 양은 평균적으로 500ml 내외라고 합니다. 더운 여름에는 더 많은 수분이 손실이 되어 이렇게 많은 수분이 빠지게 되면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 순환이 잘 안되게 되는데, 이럴 경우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혈액의 점도가 높아져서 아침에 특히나 교감신경이 강화되어 아침에 심정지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기상 직후 공복에 물을 마시게 되면 밤새 끈적해진 혈액의 점도를 낮추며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해주는데 도움을 주므로 다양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실 때 주의할 점 첫 번째, 바로 미지근한 물을 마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갈증도 나고 상쾌한 느낌을 가지고 싶어 찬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찬물을 마시면 자율신경계가 과도하게 자극이 되고 위장 혈류량이 떨어져 소화액이 적게 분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도 다소 상승하기 때문에 심장병 위험이 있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뇌졸중 등의 문제가 있다면 아침에 찬물을 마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벌컥벌컥 마시게 되면 몸에 흡수되는 게 아닌 바로 소변으로 배출되어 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좋은 이유 두 번째, 바로 만성 탈수를 예방해 줍니다. 우리의 몸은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수치가 점점 떨어집니다. 특히 아침에 커피나 홍차 등 물을 대체해서 마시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만성 탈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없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항상 몸이 차갑고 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잠들어 있던 감각세포가 깨어나 신체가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기 위한 워밍업 상태가 되며 몸의 수분이 부족한 만큼 갈증을 느끼게 되어 물을 더 자주 마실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저하되기 때문에 잦은 화장실 출입을 하게 되어 더욱 만성 탈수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아침 공복뿐만 아니라 주기적으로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실 때 주의할 점 두 번째, 바로 입을 헹구고 물을 마셔줘야 합니다. 잠에서 깬 직후 입에는 따뜻하고 축축한 환경 탓에 밤새 자라난 유해균이 가득하기 때문에 침을 뱉고 입을 한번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입에는 장과 마찬가지로 수많은 세균이 살고 있는데 그 종류만 해도 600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특히 침에는 무려 수백억 마리의 세균이 있으며 이 중에는 유익균도 있지만 유해균도 있어 뇌졸중, 치매, 심혈관 질환 등 전신 질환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기 전에 꼭 입을 헹구고 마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좋은 이유 세 번째, 바로 피부 건강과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잠을 자는 시간 동안 우리 몸은 회복을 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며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게 되는데 그에 따른 부산물로 독소와 노폐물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체내에 쌓이는 것을 방지하고 꼭 배출을 시켜줘야 됩니다. 우리의 위는 소화 음식물이 있을 때는 소화를 하는데 에너지를 쓰지만 공복 상태에서는 장기를 정화하는데 에너지를 쓰기에 이때 물을 마셔주면 몸의 독소를 빼는데 큰 역할을 하고 독소를 뺀다는 것은 나쁜 지방이 연소도 되기에 공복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모든 독소가 방출되며 체온이 올라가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장기적으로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노폐물로 인한 빠른 노화를 늦춰주고 피부세포를 복구시켜 주어 피부 건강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물은 식욕을 억제하고 배부른 상태를 유지하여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때 지방대사도 활발해져 체지방을 태우고 체중 감량을 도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실 때 주의할 점 세 번째, 바로 과다수분 공급입니다. 물이 우리의 몸에 좋다고 해서 우리의 몸이 필요로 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물을 마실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나트륨은 체내에 존재하는 물 중 어느 정도를 분배하고 어느 정도를 방광으로 보낼지를 결정하는 전해질입니다. 물을 과도하게 많이 마시게 되면 혈중 나트륨 수치가 저하되는 저나트륨증에 빠지게 되는데, 이로 인해 이런 작용에 장애가 발생하는 물 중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통과 어지럼증, 메스꺼움, 몸이 붓는 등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으며 거의 투명한 소변을 본다면 너무 많은 수분 섭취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니 소변색이 너무 맑다면 물 섭취량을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좋은 이유 3가지와 주의해야 될 점 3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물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하며 너무나 쉽게 접하기에 먹을 때는 크게 생각 없이 섭취를 했습니다. 이러한 물도 먹는 방법에 따라 우리의 건강에 너무나 좋은 효과를 주기도 하고 나쁜 효과를 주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조금만 관심을 가진다면 평소보다 우리들 건강에 큰 도움이 되기에 앞으로 어떠한 식재료들을 섭취 시에도 조금만 관심을 가진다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나는 건강인이다 채널에서 궁금했던 정보나 관심이 있는 정보에 대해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 더 영상으로 만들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나는 건강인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